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이 우리가 예측했던 그 포물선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첫 번째 풀었던 포물선 문제는 총 이 공이 이렇게 던져져 가지고 이동하는 데까지 걸리는 총 시간에 대해서 우리가 구해봤고요. 두 번째 문제는 우리가 이 공이 이제 총 이동한 수평거리, 그러니까 X축에 운동하는, 그러니까 X축으로 이제 등속 운동을 할 텐데 그게 총 몇 미터까지를 갔는지에 대해서 구했고, 마지막 이제 오늘 해야 할 이 문제는 우리가 어, 예측을 했었죠. 이제 무슨 문제가 나올까 했더니 이 공이 이렇게 돌아갈 때 최고점에 도달하는 데까지 걸리는 그 최고점의 그 이동 거리, 그러니까 이 수직거리를 말하는 거죠. 이 원점에서 여기까지의 그 수직 높이는 몇인가 해서 제가 이렇게 H라고 표현을 했는데 H는 이제 height에서 H를 따온 거고요. 사실 이 H가 나중에 이제 아시겠지만 우리는 등가속도 운동, 즉 X, Y축에 의한 운동만을 가지고 요 세 가지 방정식, 아니, 요 세 가지 equation들을 이제 사용해서 문제를 풀 건데, 여기 보면 여기 S라는 이동거리가 있잖아요. 이 이동거리가 즉 이 H로 바뀐다는 것을 아마 이제 인지를 하셨을 거라고 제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문제는 어떻게 풀 거냐면, 어, 저번 시간에도 저희가 등속 운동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그래프를 하나 그렸었잖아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역시 그래프로도 이 문제가 풀어질 수 있는지를 한번, 어, 한번 배워볼까 해요. 사실 뭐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공식화해서 문제를 푸시는 게 가장 좋지만 그래프를 우리가 어, 최대한 이렇게 응용 문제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프와 최대한 친해지는 게, 최대한 가까워지는 게 좋다라고 제가 이제 표현을 했어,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한번 공식화해서 문제를 빠르게 풀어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게 어, 그래프화로도 이제 적용이 될 수 있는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설명은 뭐 역시 첫 번째와 두 번째 영상에서 했던 거랑 안, 완전 똑같은 문제고요. 여기 지금 동그란 거는 항상 말했듯이 야구공입니다. 자, 야구공을 팔십 미터 per sec라는 초기 속도 브이 제로 값을 갖고 이제 사십이 도의 정도의 각도를 향해서 갖다 던지는 거죠. 그럼 갖다 던지면은 이 지금 빨간색으로 제가 표현한 이 궤도를 가지고, 뭐 요런 궤도는 안 나오겠지만 어쨌든 요렇게 이제 포물선 운동을 하는 그런 이제 공이 날아갈 텐데, 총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H를 구하세요 하면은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 이 문제를 보자마자 그냥 기계적으로 이제 들어가셔야 돼요. 자, 기계적으로 이 공이 이렇게 사십, 아, 팔십 미터 per sec로 나눠지면은, 아, 혹, 나중에 혹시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브이 제로로 표현을 하고요. 얘가 어떻게 되냐 봤더니 하나는 수직으로 나눠질 것이고 하나는 수평으로 나눠질 것이다 해서 우리는 수평 운동은 구해야 할까요? 자, 수평 운동을 보시면 등속 운동, 즉 X축에 대한 운동을 보시면 S는 브이티라는 한 가지 그 단서밖에 우리가 알 수 없죠. 그러니까 한 가지 equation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은 이 V 값은 어차피 여기서 나올 테고 T 값을 모르고 S 값을 모르는데, 사실상 우리는 이 S 값은 지금 원하지 않아요. 문제에서는 이 수직거리 H를 구하고 싶기 때문에. 그러니까 과감하게 얘는 뭐 구할 필요가 없다. 뭐 첫 번째, 두 번째 문제에서 많이 구했었으니까 이번엔 저 위에 것만 한번 구해봅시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사십이 도가 되니까 요 지금 수직으로 이동하는 초기 속도의 값은 팔십 곱하기 사인 사십이 도가 되겠죠. 그래서 어, 파란색으로 그냥 하겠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사인 사십이 도인데 요것을 이제 계산을 해주시면 그 팔십 곱하기 사인 사십이를 해주시면 오십삼 점 오삼 미터 per sec가 된다. 그래서 이 공은 이제 뭐 등속 운동은 이제 신경 쓸 필요 없고 수직으로 이동할 때 초기 속도인 오십삼 점 오삼 미터 per sec를 가지고 이제 공이 운동할 것이다 했죠. 자, 그러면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X축의 운동에 대한 방정식은 우리 더 이상 궁금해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저거를 가지고 이제 요 세 가지의 어떤 equation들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 건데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지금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우리가 t 값을 구해서 그 t 값을 대입을 시켜줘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첫 번째 영상과 두 번째 영상에서 이 총 이제 걸리는 위까지 날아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티 원, 내려오는데 걸리는 시간 티 투 해서 우리가 t 값을 구하는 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배웠었죠. 근데 그거는 뭐 그냥 그랬던 거고요. 그러니까 그때 문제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그렇게 구했었던 거고요. 사실상 이번 문제에서는 지금 S 값만 구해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는 여기 보면은 S를 우리가 모르는데 A 값, 자, A 값은 당연히 중력 가속도인 마이너스 구 점 팔일 미터 per sec 제곱인 수를 우리가 알고 있고 브이 제로 값은 여기서 구했고요. 등가속도 Y축 운동이니까 이 V가 어떻게 되냐? 자, 이 S라는 거, 자, 이 H에 도달했을 때 V 값, 수직 운동을 하는 이 V 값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배웠었죠. 즉, 이것은 잠깐 멈추는 순간이 있기 때문에 영이 될 것이다 해서 우리가 채택을 요거를 한번 해보자 이겁니다. 자, 그래서 뭐 문제를 어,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S까지, 그러니까 이거를 H라고 제가 다시 표현을 한다고 했죠. 이 H가 도달하는 데까지, 아니, 도달할 때 그 최종적인 속도, 그 마지막 속도는 영 미터 per sec 제곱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영의 제곱이고요. 마이너스에 브이 제로 값은 바로 방금 구한 오십삼 점 오삼의 제곱이 되고요. 이에 A는 어 뭐 말씀드렸듯이 마이너스 구 점 팔일 중력 가속도인 미터 per sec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H 값을 이제 구하게 되는 거겠죠. 자, 요거를 이제 풀어주시면은 뭐 H는 해서 이렇게 마이너스 오십삼 점 오삼의 제곱, 요거 제곱한다고 여기 플러스 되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이 곱하기 마이너스 구 점 팔일 이렇게 이제 풀어주시는 거니까 계산을 한번 해주시면은 백사십육 미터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 책에서는 백오십 미터가 정답이다. 자, 요렇게 해서 문제가 뭐 말을 이렇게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 분 만에 풀려버렸네요. 자, 근데 저는 항상 이렇게 끝내지 않죠. 아, 제가 종이 한 장을 더 가져와서요. 자, 이번에는 한번 요 다른 equation을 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 뭐 물론 저번에 했던 거랑 같은 방법인데 그래도 다시 한번 또 익히는 과정 속에서 뭐 한번 또 이렇게 복습하는 복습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따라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브이제로가 수직 방향 브이제로, 자, 이렇게 그냥 표현을 할게요. 오십삼 점 오삼 미터 per sec였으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 방정식을 따라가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만약에 세 번째 걸 안 쓰고 t 값을 구한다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화살표를 하고 v는 아 물론 지금 이 영상을 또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야구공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잠깐 멈췄다가 반대로 떨어지는데, 그쵸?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티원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것이고 떨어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티투라고 할 것인데 결국에는 이 공은 자유낙하 물체이기 때문에 중력가속도인 G값만 받고 있기 때문에 티원과 티투의 값이 항상 일정하게 같을 것이다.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여기서 총 걸린 시간은 티원과 티투를 더한, 즉 두 배의 티원과 두 배의 티투의 값이나 아니면 뭐 그러니까 뭐 전체 전체 이동하는 거리는 두 개를 더한 거지만 지금 우리가 궁금한 것은 h 값, 즉 요 반값만 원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티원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식에다가 대입을 해주시면은 여기다 대입할 겁니다. v는 브이제로 플러스 에이티. 뭐 다시 한번 써보면은 아이고, v는 브이제로 플러스 에이티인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t 값, 아, v 값은, 아, v는 나중에 쓸게요. t를 이번에는 왼쪽에 거, 그러니까 올라가는 그 시간만 우리가 사용을 할 것이고요. a 값은 방금 말한 것처럼 구 점 팔일인데 중력 가속도는 항상 밑에 방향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붙었고 브이제로의 수직 브이제로는 오십삼 점 오삼인데 요것이 v 값이 되는데 v가 어떻게 된다고요? 티원 이후에는 잠깐 멈추는 순간이 된다. 그래서 요거를 풀어주시면 티원 값은 어, 오십삼 점 오삼을 오 점 사오칠 초가 나오네요. 네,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제 t 값을 구했으니까 우리는 이 t 값을 가지고 두 번째 공식에다 대입을 하면 이 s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써보면 s라는 것은 s 플러스 브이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 물론 이렇게 공식을 많이 쓰다 보시면은 또 이렇게 많이 친숙해져서 외우는데도 좀, 좀 아마 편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이것을 다시 한번 써볼게요. 무슨 말이냐? 이 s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수직에 대한 거리니까 제가 h로 표현을 했으니까 h로 바뀔 수 있고 에스제로는 제가 말했듯이 웬만하면 영이라 했죠. 여기서도 지금 원점에서 출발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영이 되고 수직 브이제로 값은 방금 구한 것처럼 오십삼 점 오삼이 되고 t는 오 점 사오칠 second가 되고, 그렇죠? 어, 그리고 플러스의 이분의 일의 a 역시 마이너스 구 점 팔일에 t는 오 점 사, 오 점 사오칠의 제곱이다 하면은 이제 s 값이 나온다는 거예요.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어, 계산을 해주시면, 아이고, 마이너스인데. 네, 그러면은 백사십육 미터가 똑같이 나옵니다. 근데 역시 이것도 백오십 미터다. 그러니까 이제 근사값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FE Civil에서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해서 끝나면 좋은데 제가 뭐 말이 많은 편이다 보니까 그래프로도 우리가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프로 이제 그릴 건데 저번 시간에 그렸던 것은 저희가 등속 운동이라 해가지고 그냥 S는 브이티 그래프로 그냥 간단한 그래프만 나왔었는데, 우리는 이번에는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 거냐면 등가속도인 우리가 수직 운동에 대해서 그래프를 그릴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수직 운동은 이제 등가속도 운동인데, 등가속도 운동이라는 것은 에스브이에이를 우리가 다 구할 수 있죠. A 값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근데 제가 이제 어, 동역학의 처음 부분에서 제가 항상 뭐라고 설명을 드렸었냐면, 그래프를 그릴 때 어떤 그래프를 먼저 그려야 될지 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표현을 했었어요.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이번 시간 역시 우리가 AT 그래프를 먼저 접하게 될 것 같아요. 자, 왜 그러냐면 AT 그래프는 지금 마이너스 구 점 팔일이란 이 중력 가속도를 일정하게 언제까지? 빨간색으로 해야겠다. t가 지금 우리는 오 점 사오칠 초라는 것을 지금 요 v는 브이제로, 아, 브이제로 플러스 에이티를 통해서 오 점 사오칠 초를 구했었죠. 그럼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구 점 팔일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여기까지 딱 도달할 때까지 계속 일정하게 가겠다. 그럼 다시 표현하지만 요 면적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넘어오게 되면서 델타 V 값이 되겠죠. 델타 V 값을 지금 요 면적을 곱해줬더니 오 점 사오칠 곱하기 구 점 팔일을 하면은 마이너스 오십삼 점 오삼 미터 per sec다. 즉 V 마이너스 브이제로. 그러니까 나중 최종 속도에서 최초의 속도를 뺀 그 편차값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어, 일단은 뭐 또 한번 그럼 브이티 그래프를 한번 옆에다 그려볼게요. 슬쩍. 자, 브이티 그래프를 그렸는데 우리가 초기 속도를 아까 초기에 그 올라가는 수직 속도에 대해서 우리가 오십삼 점 오삼 미터 per sec일 것이다 라고 이제 구했고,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거 하나가 t 값이 오 점 사오칠에서 이 공의 움직임이 꼭대기에 도달한다고 했죠. 근데 이제 요거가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될 건데, 항상 접근하기 쉽기 위해서 제가 요 델타 값을 먼저 구하고 그 델타 값이란 것은 여기서 여기까지의 차이인데 요게 요거다 했죠. 그러니까 요게 지금 여기 이렇게 쏙 들어가는 건데 딱 보니까 이 오십삼 점 오삼에서 오십삼 점 오삼을 빼니까 영이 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사이에 기울기가 있는 어떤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얘가 그냥 요렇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가는 거죠. 근데 요거를 이제 어, 요렇게 요런 그래프의 형상을 우리가 생각하기 빠르게 이제 이런 쉐입를 이제 알아내기 위해서 제가 어떻게 표현을 했었냐면은 전 시간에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그래프를 이제 우리가 요 마이너스니까 일단 마이너스를 붙이고 C라는 어떤 constant라는 걸로 이제 요 그래프의 꼴을 제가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constant라는 것은 뭐 상수가 될 수도 있고 일정하다라고도 될 수가 있는데 어쨌든 얘는 구 점 팔일로 마이너스 구 점 팔일로 일정한 그래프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 c가 구 점 팔일이 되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다시 써주시면은 이 지금 마이너스 c라고 제가 표현한 것은 마이너스 구 점 팔일이라는 건데 얘가 이렇게 가면은 적분이 된다고 하면서 적분이 되면은 <clears throat> x의 일 차수가 하나 늘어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의 꼴이 어떻게 되냐 봤더니 마이너스 씨엑스다. 그러니까 즉 마이너스 구 점 팔일의 x다 라고 했고, 제가 정역학적으로 표현할 때 이렇게 삼각형을 해서 이게 기울기라고 했죠. 그러니까 백분의 구백팔십일이 되면은 요 기울기를 가진 요런 꼴의 삼각형 모양이 되겠다. 즉 여기 마이너스 구 점 팔일 엑스에서 요 앞에 마이너스 구 점 팔일이 이제 우리가 기울기라는 걸 배웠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꼴이 되고 요거 요 마이너스 c가 요 마이너스 씨엑스가 되면서 일 차수가 붙으면서 요런 꼴의 기울기를 나타내면서 요런 그래프가 만들어진다 라는 것까지 어, 빠르게 캐치하시면 나중에 정말로 도움이 되니까 좀 미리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할 때마다, 그래프가 나올 때마다 제가 한 번 더 강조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에 원하는 거는 우리가 H값, 총 도달하는 데까지 걸리는 그 H값을 구해야 되니까 그 H값 역시 얘가 이렇게 돌아가는 건데 이 전체 면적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얘 면적은 삼각형이기 때문에 어, 얘 곱하기 얘 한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십삼 점 오삼 곱하기 오십삼 점 오삼 한 다음에 나누기 이를 했더니 어, 아, 아, 이거 잘못했죠. 그러니까 오십삼 점 오삼 곱하기 오 점 사오칠이죠. 그거에 나누기 이를 하니까 역시 델타 S 값, 즉 그냥 S 값, 즉 H 값이, 그렇죠? 백사십육 미터가 나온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강의를 준비하면서 그러면 제가 요 이제 그래프를 가지고 요 그래프의 식을 제가 따와 가지고 ST 그래프까지 어떻게 생겼는지 적분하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사실 우리가 적분을 하면 마지막에 constant가 항상 나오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뭐 표현을 뭐 못할 것 같다기보다는 조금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것까지는 제가 패스를 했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서 가장 중요했던 건 사실 아, 아니죠. 자, 가장 중요했던 걸 다시 summary 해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거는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방정식을 어, 사용을 해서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는지를 우리가 시험장에서, 그러니까 시험장에서 어떻게 빨리 문제를 풀 수 있는지를 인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래프화해서 이 그래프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c일 때 x가 하나 붙으면은 요런 그래프, 그리고 얘가 적분이 되면 뭐 요런 그래프에 ST 그래프가 나온다. 요런 거를 이제 빠르게 알아가지고 그래프를 빨리 그리는 연습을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까지 이제 마지막 포물선 문제였고요. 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챕터에서 두 문제가 더 남았는데 이 두 문제는 벡터에 대한 거거든요. 근데 사실 뭐 말이 벡터지 되게 그런 쉬운 아주 벡터의 기본적인 개념이니까 그 두 문제를 한꺼번에 합쳐서 빠르게 문제 풀이를 하고 그 다음 챕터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